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그리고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오대리 주식의 오대리입니다. 우리 한화오션 오늘 시초가 분위기 안 좋았습니다. 오늘 미국장에서 영향을 악재를 받아서 국내 증시가 모조리 흔들렸어요. 그런데도 한화오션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오전에 대규모 호재가 터졌죠. 이 호재가 앞으로 한화오션을 어떻게 끌고 나갈지 오늘 영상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10시 20분이었습니다. 10시 20분에 미국이 한국 핵잠수함 만들어도 된다. 단 조건이 있다. 우라늄은 안 돼. 연료는 우리 거 써. 연료만큼은 안 된다라고만 조건부로 일단 오케이 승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팩트시트 확정에 한화에서 바로 입장을 냈어요. 한미 안보 파트너 역할을 충실히 수행을 하겠다. 그래서 뭐 예쁜 말은 다 차지하고요. 결국 우리는 실질적인 게 필요하니까요. 한화오션 거제조선소 투자 및 확장은 물론 지역 협력업체와의 상생을 위해 노력하겠다를 더해서 미국 한화필리 조선소 현대화 의지도 재확인했다. 그러면서 미국의 마스가 프로젝트에 맞춰서 추가로 투자를 통해 상선은 물론 추후 함정 건조 생산을 위한 인프라를 갖출 계획이다라고 기사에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결국 한국이 대규모 투자를 통해서 미국과의 관계를 조금 더 우호적으로 챙겨가면서 실질적으로 마스가 프로젝트에 좀 중심에 서가지고 도와가겠다라는 이런 의지를 표명을 한 거죠. 이 호재에 힘입어서 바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모든 조선주가 똑같아요. 이 10시 20분 바로 5분 안팎으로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시초가 전부 다 때려 맞고 시작을 했어요. 때려 맞고 시작을 했음에도 결국은 이 호재 한 방으로 급등을 하고 이후에 급조정을 했다가 다시 상승을 했다가 조정을 하는, 한화오션은 솔직하게 말하면 살짝 아쉽습니다. 아쉬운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제일 궁금한 건 그거죠. 그렇다면 나 오늘 들어갔는데 괜찮은 건가요? 괜찮습니다. 지금 딱 오대리의 매집 신호도 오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한화오션 매매하고 계신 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추가로 매수해보시는 게 어떠시겠어요? 라고 <laughs> 문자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오늘 매수 들어가시면은 이후에 위로 이제 본격적으로 열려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상황이 좋습니다. 여러분, 추세적으로도 5일이 완전히 꺾였어요. 10일도 꺾여서 하락을 하고 있었고, 여기에 더해서 지금 20일이 이 둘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방향을 결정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오늘 호재가 터지면서 방향을 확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한화오션 앞으로 주가 당장 다음 주는 상승이라고 보시고 오늘 자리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잘 매수하셨습니다. 그럼 나 아직 매수를 하지는 않았는데 다음 주에 들어가 봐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날 들어가세요. 월요일날 들어가시되 아무 자리에서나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다시 분봉 좀 잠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호재가 있긴 했습니다. 호재가 있었음에도 최고가 13만 2,500원, 최저가 12만 5,700원. 여러분 장중 변동성 무려 7,000원이었습니다. 7,000원 구간이었어요. 제법 큰 구간입니다. 5% 가까이 돼요. 전체 주가 따졌을 때 5% 이상입니다. 이 퍼센트 게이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여러분 당장 숫자만 보셔도 저점 노려서 들어가시면은 7,000원을 벌써 수익을 보시고 들어가시는 거나 다름없어요. 그리고 고점에 매수를 해버리셨다 하시면은 7,000원을 손해를 보고 들어가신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장중 변동성은 언제나 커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아무 자리에서나 들어가지 마시고 저점 노리시고 고점 노리셔서 잘 조심히 피하셔가지고 타이밍에 맞춰서 들어가시면 되겠다. 나 이 타이밍 잘 맞추고 싶다. 근데 바빠가지고 잘 못 맞춘다. 어떻게 맞출 수 있느냐 하시면은 이 타이밍 맞추는 걸 오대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010-7775-8354번으로 지금 오대리 저장을 해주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여러분이 장중에 변동성에 당하지 않고 잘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오대리가 전략을 문자로 정리를 해서 타이밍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원래 결국 급등을 하려면요, 거래량이 붙어줘야 되잖아요. 오대리는 늘 이런 거 보고 있습니다. <laughs> 하고 수급 바뀌는 것도 보고 있고, 뒤에서 얘기를 드리겠지만 나름의 근거들을 전부 다 계속 시시때때로 보면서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전략을 정리를 해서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한화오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 이 호재에 힘입어서 한화오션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우리가 얼마에 매도를 할 수 있느냐, 이게 제일 궁금하시죠, 결국은. 영상 이어서 이 목표 매도가와 우리가 얼마의 차익을 챙겨 나갈 수 있는 구간인지 그 얘기와 왜 그렇게 되는지 그 근거를 얘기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매도가 놓치지 말고 계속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은 숫자로 움직입니다. 하지만 버텨내야 하는 거는 우리의 마음이죠. 시장은 늘 기대감으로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서 그 안에 있는 개인의 감정을 봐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대리는 오늘도 감정이 아니라 조건으로 시장을 봅니다. 이 구간이 흔들리는지 만들어지고 있는 자리인지 지금부터 근거로 확인을 해보죠. 저는 어떤 종목이든 5가지 근거만 봅니다. 첫 번째, 추세선, 이동평균선이죠. 이평선에 단기선이 장기선을 돌파를 했는지. 두 번째, 구름대의 지지구간, 하단을 잘 지지를 하고 있는지를 보고요. 세 번째, 수급의 흐름, 거래량과 단기 매매를 주도하는 개인, 기관, 외국인의 수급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네 번째, 펀더멘탈, 실적, 정책, 신규 수주 같은 근거가 확실한지. 다섯 번째, 이 위에 세 가지가 합해진 오대리가 만든 매집 신호. 이 중에서 5가지 중에서 3가지 이상이 맞물리는 순간, 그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의도된 방향입니다. 실제로 오대리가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을 예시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차트는 지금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가지고 계실 두산 에너빌리티 종목의 차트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10월 초를 기준으로 얘기를 할게요. 잘 아시겠다시피 이때부터 두산 에너빌리티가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죠. 이때 그냥 상승을 한 건 아니에요. 첫 번째로 마지막 매집 신호를 기준으로 추세선이, 단기 추세선이 돌파를 했어요. 중기와 장기를 돌파를 하면서 상승을 시작을 했죠. 추세 돌파. 여기에 더해서 그냥 상승은 하지 않죠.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수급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세 번째, 실제로 두산 에너빌리티의 수주가 들어오는 호재가 들어오고 정책적인 펀더멘탈도 받쳐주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네 번째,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6월 말까지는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7월에 접어져서 마법같이 정말로 긴 횡보장에 접어듭니다. 정말 긴 횡보장이었어요. 근데 이 횡보장 중에서 여러분 보시면은 지금 오대리의 매집 신호가 무려 8번 나왔습니다. 이 8번의 매집 신호가 나올 동안 계속 이 횡보장을 유지를 하면서 에너지를 축적을 해 나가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이때도 분명히 크게 떴고 이때도 크게 떴는데 어떻죠?
이전보다 적게 들어왔음에도 급등을 하면서 상승을 하게 됩니다. 방향성이 이미 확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 시장은 이렇게 단순한 조건 안에서 움직이는데 결국 차트를 그리는 것은 돈이고 돈은 근거를 따라 움직입니다. 문제는 이 조건들이 순식간에 바뀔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변동성이 언제나 있다라는 거죠. 영상을 보실 때쯤에는 이미 자리가 바뀌어서 다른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대리는 영상에선 앞으로 이렇게 움직일 것이다 라면서 흐름을 정리를 하고, 오대리가 한 가지를 더 드리죠. 문자도 드려요. 문자를 통해서 지금 조건이 충족되었으니 매수하시면 좋겠다. 지금 오대리는 매도할 예정이다. 지금 완전 악재가 터졌으니까 무효를 하고 새로운 전략을 잡아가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문자를 드려서 장중에 대응을 하시라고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으로는 흐름과 방향을 챙겨가시고 문자로 실행을 챙겨가시면 돼요. 둘 중 하나라도 빠지면은 타이밍을 결국 놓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화오션 어떻게 될 것이냐? 여러분, 당장 다음 주 상승을 할 겁니다. 대신 상승을 하되 변동성을 좀 챙겨갈 수 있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가격대 보시면은 이 구간 13만원대 초반에서 매물대가 너무 많이 쌓여 있어요. 매물대 26%가 이 구간에 쌓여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해낼 때까지는 변동성을 가지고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소화가 된다면 호재가 너무 강하죠. 호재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아, 드디어 다시 조선주 간다 하면서 빠르게 매물대가 소화가 된다면은 위에 형성된 저항선까지 올라갑니다. 이 저항선이 지금 13만 6천 원이에요. 이 저항선 구간에서 다시 한번 저항선을 시험을 합니다. 저항선을 지지를 하면서 저항선이 새로운 지지선이 될 거예요. 이 지지선을 확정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또 중요합니다. 그 다음 매물대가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까지 이제 뚫고 매물대 소화를 해내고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이전 고점까지는 당장은 힘들 수도 있어요. 힘들 수 있지만은 14만 5천 원까지는 열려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사실 조선주가 굉장히 최근에 아쉬운 흐름을 가져갔어요. 3분기 실적에 대한 반영이 너무 빠르게 됐다라고 판단이 돼서 급등을 하고 이후에 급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힘을 못 받고 있었어요. 횡보를 가고 있어서 조선주 끝났다. 진짜 저 이런 댓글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조선주 끝났다. 왜 가지고 있냐. 조선주는 역시 답이 없다. <laughs> 그런 댓글을 정말 많이 받았는데 여러분 결국 이렇게 기다리시다 보면은 이렇게 큰 호재가 떠요. 이미 모멘텀이 있었죠. 그래서 오대리도 몇 번씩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를 진행을 안 해도 되니까 뭐든 좋으니까 빨리 결정이라도 내렸으면 좋겠다. 무엇을? 핵잠수함을. <laughs> 한다 안 한다 빨리 결정이라도 내려라. 그래야지 어떻게 하지. 그래서 그런 얘기를 몇 번 했었었는데 오늘 결국은 건조를 공식 승인을 했습니다. 호재가 크게 터졌죠. 이렇게 방산 쪽에 최대 모멘텀을 확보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3분기 실적 좋았습니다. 잘 아시죠? 실적이 좋았고 고부가가치 설비를 중심으로 여전히 조선 쪽에 수주를 계속 쌓아가고 있어요. 진짜 여러분 이 기간 동안, <laughs> 이 횡보를 이어가는 기간 동안 여러분 잠시 손가락 움직이셔서 한화오션을 검색을 해보세요. 한화오션을 검색을 해보시면은 정말 매일같이 여기랑 거래했다, 여기랑 계약할 거다, 여기 벌써 사람 보내놨다, 막 그런 조선주가 그런 기사가 계속 나왔어요. 매일 나왔습니다. 이렇게 조선주는 모멘텀을 착실하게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 매수를 하셨으면 굉장히 좋았겠죠. 이제 끝났다라고 하실 때가 아니라 오대리는 계속 매수하라고 했거든요. 이때 한 주라도 매수를 해두셨으면 오늘 호재에 힘입어서 당장 다음 주에 수혜를 입으실 수 있겠죠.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구간에 도착을 하시겠죠. 하지만 나 아직 안 올라탔다 하시면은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바로 매수 들어가세요. 매수를 하셔서 조선주를 조금 더 예뻐해 주시고 <laughs> 챙겨가 주시면 수익을 확실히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 흐름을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구간 12만 9천 원입니다. 12만 9천 원에 어떻게든 매수를 성공하셨어요. 나 조금 늦게 들어가서 13만 원에 사버렸다. 괜찮습니다. 매물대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면 돼요. 13만 2천 원까지 보고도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매수를 하셔서 일단 13만 6천 원까지 올라가가지고 차익을 챙겨요. 그렇게 되면은 12만 9천 원에 매수를 하셨으면 주당 차익을 7천 원씩 챙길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오대리가 뭐라고 했죠? 더 올라가서 14만 5천 원까지 갈 것이다. 그것도 단기적으로 가요, 여러분. 길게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11월 지나기 전에 갈 수 있어요. 이렇게 11월 지나기 전에 14만 5천 원까지 올라가게 되면 지금 구간 12만 9천 원에 매수를 하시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주당 차익이 무려 16,000원입니다. 16,000원씩 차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자리에요. 오대리는 이렇게 매매를 이어가서 차익을 계속 챙겨나갈 예정입니다. 오대리의 매수 매도 계획이 아주 마음에 든다. 나도 주당 차익 7,000원, 16,000원씩 챙겨서 차익을 챙겨봐야겠다. 오대리랑 매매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오대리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이밍을 어떻게 맞춰갈 수 있느냐 궁금하다라고 하시면은 맞추시도록 도와드릴게요. 위에 오대리 연락처 저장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오대리가 매수 들어갈 때, 오대리가 매도하고 나올 때 같이 매수하시자고, 같이 매도하시자고 장중에 대응하시라고 문자를 드릴 겁니다. 오늘 보셨죠? 순식간입니다, 여러분. 호재 20분에 떴어요. 10시 20분에 뜨고 5분이면은 최고가입니다. 정말 순식간에 움직여요. 이 순간 놓치지 않으시고 대응을 하시려면은 영상으로만 보시면은 늦습니다. 영상은 늦어요. 이미 장 끝나고 오대리도 올리기 때문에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대응을 하시려면 문자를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그 조선주에 대한 분노를 오대리가 많이 느꼈습니다. <laughs> 사실 지금 이 구간에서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오대리가 한화오션도 찍고 있고 삼성중공업도 찍고 있고 그리고 문제 HJ중공업도 찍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진짜 굉장한 분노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조선주가 우리나라 조선주 나쁘지 않아요. 중국과 경쟁을 하는 사업군은 피하라고 하거든요. 주식 종목을 선정을 할 때 피하라고 하는데 조선주는 들어가도 됩니다. 왜냐하면 중국도 조선업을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랑은 약간 결이 달라요. 중국은 좀 단순하고 기술력이 좀 낮은 약간 저부가 운반선이라고 하죠. 운반선에 진짜 강하고 우리나라는 고부가가치 선박에 강해요. 기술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조선주 분명히 천천히 움직이는 섹터긴 하지만 포트폴리오 한켠에 여러분 전에도 얘기 드렸습니다. 한화오션 횡보한다, 꼴보기 싫다 하시더라도 포트폴리오 한켠에 단 한 주, 한 주라도 좋습니다. 한 주라도 <laughs> 챙기고 관심을 끊지 않고 챙겨가시면 이렇게 좋은 기회 잡으셔서 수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오대리의 응원이 되어주는 좋아요와 응원 댓글 한 줄씩 꼭 부탁드리고요. 흐름 놓치지 않고 계속 챙겨가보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구독과 알림 설정 꾹 눌러서 다음 영상까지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대박 종목은 놓치지 말고 리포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오대리였습니다.